목구멍의 마음은 세상을 향해 인정받고 싶고 또 세상을 인정해주는 마음이에요. 왜? 소리내잖아. 목소리로 나 여기 있다 이렇게 소리내. 또 하나, 내가 지금 세상을 보고 있다, 너를 보고 있다, 너 예쁘네 이렇게 소리내줘요. 꽃을 보고 그냥 지나가면 서운해. 꽃을 보고 아우 너 예쁘다 이렇게 소리 한번 내주면 그 소리가 전달돼. 어, 꽃은 행복해. 그래서 내가 여기 있다고 인정받고 남을 인정해주는 첫 시발점이에요. 여기 목구멍부터. 목구멍에서 입으로 소리가 나오면서 인정이 되지? 그 다음에 코로 향기를 맡아. 내 체취를 맡고 남의 향기를 맡으면서 또 존재를 인정해준다? 그 다음에 귀로 들어. 소리를. 내 소리도 듣고 남의 소리 들어서 또 인정해줘. 소리 내는 존재를. 그 다음에 눈으로 봐. 모양 있는 이런 형체나 빛깔의 존재를 또 인정해줘. 어, 너 거기 있네. 너 예쁘네. 빨간색은 화려하네. 파란색은 시원하네. 이렇게. 목 위에부터 시작점이에요. 나와 남을 인정하는. 그 여기서부터 통합의 소리가 나오는 거야. 통합의 소리는 뭐야? 나와 남이 하나라는 걸 알고 인정하고 인정받고 할 수 있을 때 여기서부터 통합의 의식이, 여기까지 뚫린 사람은 통합의 의식, 눈에서 보이기만 해도 인정해주는 눈빛을 발사할 수 있을 때 여기 제삼의 눈이 열리게 되는 거예요. 그리고 하늘의 문, 백회가 열리게 되는 거죠. 그 시발점이 여기 소리예요. 소리, 목구멍.